안녕하세요, 캐럿들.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안무를 준비해봤는데요. 같이 연습해볼까요? 5, 6, 7, 8. 1, 2, 3, 4, 5, 6, 7, 8. 찌르고, 찌르고, 5, 6, 7, 8. 8 1, 2, 3, 4, 5, 6, 7, 8. 찌르고, one 5 6 7 8 1 2 seven eight one two six s

4, 7, 8 1, 2, 3, 4 5, 6, 7, 8 찌르고 찌르고 5, 6, 7, 8 1, 2, 3, 4 5, 6, 7, 8 1, 2, 돌리고 5, 6, 7, 8 보고 받고 5, 6, 7, 8 1, 2, 쏘고 5 6 7 8 1 2 3 4 5 6 7 8 1 2고5 6 7 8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3 3 찌르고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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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 フェーチェーンさんフェーチェーンさんフェーチェーンさんフェーチェン 좋았어! 빠빠 무고워 서버! 빰! 서우스또버 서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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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버서고서리고버리고서리고버 서버! 서버! 서어